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저희 오늘은 이제 옷 쇼핑몰 aphrodite.
촬영을 할 거예요.
음.
출연자가 나와요.
<clears throat> 맞아요. 여기가 이제 범계. 첫 번째 모델이 왔어요. 보여드릴게요.
오늘의 주인공.
네, 안녕하세요. 나 돈도 안 받고 하는 거예요. 돈 안 받고.
일단 여기가 삼 번 출구인데 애들이 여기 있다고 했어요.
어디 있을까?
일단은 모델 두 번째.
두 번째 모델.
안녕하십니까.
자, 갈게요. 하나, 둘, 셋.
아이쿠야.
도착! 도착했어요. 여기가 어디죠?
여기가 이제 평촌 중앙공원이라는 곳인데,
강아지 댕기는데?
평촌중앙공원.
네. 말 좀 해봐. 오디오 채워야 돼.
갑자기 말이 없어졌어.
어.
우리란다.
그러면 한번 캠 한번 넘겨볼까요? 네, 캠 한번 넘겨볼게요.
그래, 캠 한번 넘겨보자. 해봐.
아야. 안녕하십니까.
안녕하세요. 예.
너네 재미없으면 통편집이야.
너네보단 재밌지 않을까? 예.
어디 대학교 다니시죠?
뭐 약간 좀 긴장. 전 안 다녀요, 대학교.
아, 전공이 혹시 어떻게 되시나요?
안 다녀요.
저는 이제 아 빠빙을 <laughs> 빠빙을 그냥 워크아웃 그냥 어 어 어 어 어 어 어.
여기 화장실 다 왔고요.
양광이
자, 일단 옷을 여러분들 입고 올게요. 저희 피팅할 옷.
갈아입을게요.
하나, 둘, 셋. 자, 여러분들 다 입었고요. <laughs>
완료.
자, 여기에요.
자, 일로 와봐. 일단은 이게 또 커플 옷 촬영이다 보니까 짝이 필요해요, 짝이. 키가 몇이죠?
팔십 좀 넘는데 그냥 팔십을 하고 다닙니다.
음, 님은요?
지금 칠십팔인데 팔십일 하고 다녀요.
<laughs> 키가 더 작은 권지호 씨와 이성욱 씨가 커플이 됩니다.
네.
자, 그리고 다희 씨와 기환 씨가 커플이 될 겁니다. 그러면 한번 찍어볼까요? 너무 경직되어 있어, 기환.
범계에서 인천까지 한 시간 반 걸려서 지 교통비도 안 주고, 예? 이게 맞나? 안녕하십니까. 엘에이 카메라맨. 좀 열심히 만졌는데.
아니, 그냥 우리 찍으라고.
아, 너네 찍으라고?
<laughs>
<laughs> 아, 나 말고?
어깨동무 한번 할래? 어, 다리 좀 벌려. 쳐다봐.
쳐다봐라.
아, 머리 쓰다듬 한번 할래? 아, 빨리!
좋아, 쫄지 마. 자연스러워졌어.
응.
아,
이거 너무 안 친해. 안 친해, 안 친해. 좀 붙어, 붙어.
야 팔짱 끼고 만세해라.
응. 아, 너가 껴.
아, 내가 반대 아니야.
너 나, 여자 되는 거 아니야?
됐어?
Good good good.
근데 아프로디테 뜻이 뭔가요?
앞으로도 뒤태도 예쁘다.
쳐다볼게요.
아, 그렇게 된다니까. 평화로운 하루네요. 꽃이 있고 모래가 있고. 다음 촬영지로 갈 건데요.
다음 장소는 어디죠?
여기.
여기.
Let's go. 야, 남자들끼리 한번 찍어볼래?
오, 괜찮다. 남자들끼리.
좋아.
이 남자의 자신감을 책, 책임져 준다.
살아있다.
아프로디테.
야, 좀 힙한 거 없어?
좀 간지나는 포즈.
안전하는 거 살짝 앉아야 돼가지고.
아, 좀 앉아도 돼. 어, 좋아. 좋아, 좋아, 좋아. 바라봐, 서로. 한 번만.
나를 바라봐. <laughs>
야, 얼굴 좀 가까이 약간. 해볼래?
야, 이거 도대체 뭐를 찍고 싶은 거야?
남자끼리 시켜. 그게 뭘, 뭘, 뭘 원하는 거야?
찍어주는 저의 모습도 약간 담아줬으면 좋겠어요.
아, 그래, 그래. 아, 그래요?
좀 멋있게 찍어주세요.
아, 오케이, 오케이. 열일하는 모습.
잘 쳐다보는데, 그치?
흡사 아버지가 딸내미들 사진 찍어주는.
어때, 저 지금 뭐 있어요?
예, 뭐 쌈뽕합니다. 어, 오빠 잘 찍는다. <laughs>
근데 중다리 쪽에 약간 빛이 안 들어오는데?
마치 미래 같네.
네? 이래가.
찍고 있어, 우리?
찍고 있어.
아닌 것 같은데.
아니, 찍고 있어. 자, 다시 돌아온 카메라맨 이성욱이고요. 자꾸 지들 안 찍는다고 열심히 찍고 있는데.
아, 왼쪽으로 얼, 머리 딱 기대고. 봐, 여기 봐.
장군님이냐?
실수 아니야?
봐봐요, 한번 한번. 좀 별론데?
아니, 저 천천히, 천천히 넘겨봐.
이거는 근데 모델이 별로인 것 같아.
에?
네?
바지 입을 때 팁, 이 sagging을 해줘야 돼.
찍고 있어요. 세깅을, 세깅이 뭐죠?
예. sagging이 이게 뒤에가 이게.
엉덩이 빤스. <laughs>
아, 너무 노골적인 것 같은데요.
어, 나이스.
어, 야, 친해 보인다.
어, 좋은데, 좋은데?
역시 전직 커플은 달라.
그니까.
뭐 먹고 싶네.
이었던 것.
소고기.
먹게.
야, 야, 볼 뽀뽀 가능해?
볼에 뾰루지 생긴다.
나 찍고 있는 거야?
어.
아니 아니 아니.
카메라를 찍는 나를 찍고 있는데? 엽사 찍히는 것도 모르고.
야, 보여.
<laughs> 이게 틱토커 현실입니다, 여러분들. 환상을 깨세요, 얼른. 어씨, 어디 있는 거야? 어, 저기 있다.
십 분짜리 영상 삭제했다.
오빠! 뭐 하고 있었어?
어, 왔어? 나 뭐.
어?
너 생각?
아, 재밌는 거 하고 있는데. 열심히 촬영을 하는 실제 커플입니다.
어, 좋아요.
둘은 지금 비밀 연애를 하고
또 또 또 또 자세히 알려주세요.
응.
있지만 제가 공개할게요.
그리고 고개를 좀 더 붙어 숙여준다.
응?
자, 살짝 이렇게.
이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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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연락해.
혹시나 영상에 나온 제 인스타에 궁금하면 ho 점 sick.
공부를 하시겠다?
어.
좋아, 좋아.
자, 여러분들 저희 이제 릴스를 찍을 거거든요.
릴스.
그러면 왼쪽부터 갑시다. 따따딴 따단딴 착착 딴따딴 따단딴 착착.
가자고.
근데 저희 이제 촬영은 다 마쳤는데 일단 소감 한마디씩만 들어볼까요?
이성욱 씨.
네, 오늘 사실 나오기 싫었는데 막상 끌려 나오니까 재밌었고요. 아, 소고기 사준대요, 소고기. <laughs>
아야 오늘아. 아, 좀 오글거렸지만 처음 하는 경험이었고 뭐 좋은 경험이라고
네, 또 불러주세요.
어, 또 불러달라는데?
생각이 듭니다. 또 불러주세요. 뭐.
다시 옷을 갈아입으러 갈게요. 하나, 둘, 셋. 자, 다시 저희는 일상으로 돌아왔어요. <laughs> 그러면 이제 저희 뭐 먹으러 가죠?
오늘은 소고기.
오늘은
오늘은 소고기를 사준다고 해서 따라와 봤어요.
저희는 저희만의 이제 자유시간을 보내도록 할게요. 다음 영상에서 봐요.
안녕.
다음에 봐요.